자, 오늘도 요셉의 집에 저희가 급식을 또 하러 만들고 하러 왔습니다. 할머니들하고 할아버지들한테 맛있는 도시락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또 홀로 계신 또 할아버지, 예. 여기 이제 국가유공자, 예, 할아버지가 계시는 곳입니다. 저희 할아버지하고 또 똑같아요. 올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할아버지 도시락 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 두 번째 집, 두 번째 집. 여기 또 홀로 계시는 이제, 네, 할아버지 계신 곳입니다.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네요. 도시락 왔습니다. 네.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계시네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안에 계신지 안 계신지. 왜냐하면 혹시 모를 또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도시락 배달이 더 중요하지만은 이제 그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서 해야 됩니다. 또 딴 데 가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홀로 계시는 이제 할머니 집입니다. 뭐 저번에도 뭐 똑같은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은 갈 때마다 이제 저희 병원에 계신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도시락 왔습니다, 할머니. 도시락 왔습니다. 네, 빈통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할머니. 예, 아주 움직이를 못하세요. 요양보호사분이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안 계시네요. 예. 점심 왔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할머니. 도시락 왔습니다, 할머니. 네, 이렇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홀로 계신 할머니. 할머니!
아이, 팔아. 도시락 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 할머니는 교회 다니세요, 교회. 예, 교회 다니신 할머니입니다. 자, 여기는 홀로 계신, 예, 할아버지. 뒤에도 차가 와서 빨리 갖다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도시락 왔습니다. 도시락 왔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집 갔다 왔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